기업 성장을 통한 지역 산업 발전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 2020년 경북 고용안정 선제대응 패키지 지원사업 추진단이 달려온 길을 돌아봅니다. 경북 고선패는 2020년 5월 최종 공모에 선정된 후 3차에 걸친 추진협의회와 8차에 걸친 수행기관 간담회를 추진해왔습니다. 또한 고용안정 패키지 박람회와 찾아가는 현장 설명회를 통해 사업 통합 설명과 세부 사업별 1대1 상담, 현장 접수를 실시하였습니다. 특히 수혜기업 간담회 개최와 실제 지원 현장을 방문해 사업 추진 현황과 현장의 애로사항 및 수요를 파악하여 지역사회에 한 걸음 더 다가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2020년 경북 고선패 행보는 지역 내 외부 기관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는데요. 일자리 창출 우수 사례, 컨소시엄 지역 간 연계 협업 성과의 우수성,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장기적 관점을 잘 반영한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TBC, KBS, MBC, 매일신문 등 주요 언론들도 경북 고선패의 활약과 긍정적인 성과를 소개했는데요. 언론이 본 경북 고선패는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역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효자 노릇으로 경북형 고용 모델의 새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2020년 경북 고선패 지원 사업은 261개사의 기업과 26개사의 창업, accelerating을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고선패 지원 사업을 통해 241명이 교육 훈련 과정을 수료하고 563명이 고용 서비스 지원을 받게 되어 총 1,363명의 고용을 창출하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전국 5개 지역 중 1등, 최고 등급으로 평가받았습니다. 2020년 첫 발을 내디딘 경북 고선패. 2021년에도 길게 보고 넓게 지원하는 고선패가 되겠습니다.